바닥 진입 받, 노력해봤는데 안 됐으니까 일일팔로 한번 살짝 가볼게요. 꽃뱀 오늘 바닥 괜찮은, 괜찮았어요.
Free spins.
자연빵 진입 잘 됐고, 아, 그랬나요?
Let's go.
제가 오전에 일단 해가지고, 예, 좀 괜찮게 받았긴 했거든요. 저도 오전이란다.
Cosmic riches.
낮방송 때. 야, 진짜 괜찮네요. 진짜 괜찮네요. 진짜. 센세이션. 센세이션은 볼 때마다 기분 좋죠. 노랑색.
Cosmic riches.
별? 야, 이백오십 배!
Speed of light.
와, 뭐야? 나이스! 야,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? 미쳤다! 야, 미쳤구나, 이게. 헐. 미쳤네, 미쳤어. 이거 와, 나 놀래가지고, 놀래가지고 말도 안 나오네. 야,
Celestial bliss.
한 번 더?
Stardust magic.
두 번 나온다고? 두 번씩이나 나온다고? 센세! 나이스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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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미쳤구나. 야,
Celestial bliss.
또 나와? 이거 계속 나오는 겁니까? 원래 이런 건가요? 나 이거 처음인데?
So bright.
야,
Magnificent.
헐.
Congratulations.
미쳤네. 이거 뭐야, 이거. 야, 아니, 또 프린세스에서 또 이렇게 맞아본 것도 처음이네.
오천백. 아, 금액 아쉽네. 금액 아쉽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 예. 라고 말할 뻔. 하지만 안 가죠? 전 안 갑니다. 다 볼 거예요. 맘 편하게 추천해주세요. 토루 또 가죠. 토루 가자고 하셨죠? 또 가죠. 예, 또 갑시다. 이거 나갔다 와야 되나요? 일단 나갈게요. 예. 일단은 나가보도록 할게요. 마담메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미쳤다. 이거. 헐. 오람에 또 한번 보자고요? 아, 예, 또 볼 수 있죠. 또 봅시다.